어, 요것 봐라!
안녕하십니까. 뭐야, 뭐야.
팀장님! 아, 왜 혼자 형, 혼자 하려고?
아, 오늘 좀 빨리 끝내려고 그랬더니 주말이라서.
아이, 바늘 가는데 당연히 실이 가야죠.
시리야, 니가?
예.
너, <laughs> 그래? 아, 알겠어.
네. 그죠?
우선은 인정해줄게.
예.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와, 진짜로 주머니 사정이 든든해지는 차량 준비했거든?
네. 음. 네.
또 아빠들의 로망, 그리고 패밀리카의 대명사.
음. 네.
뭔 차야?
패밀리카 하면 떠오르는 거 한 대 있긴 하죠?
빨리 좀 해주면 안 돼? 빨리 해주면 안 돼?
한 대 있긴 하죠?
<laughs> 추운데?
어.
그래?
어.
어, 실내에 들어가서 아까 추, 날씨 추운데?
아, 네. 내가 생각한 차가 팀장이 맞네요.
맞지?
근데 일단, 어, 바깥에서 추웠었는데, 어, 히터 일단 빵빵하게 잘 나와요.
그치, 히터 너무 따뜻하다.
그죠?
<laughs> 날씨 추운데.
오. 와, 이거 연식 되게 좋아 보이는데, 오, 너무 깔끔해요.
맞아. 이거 너무 깔끔하지?
어, 어, 아, 좋은 냄새도 나고.
<laughs> 우리 고피디가 이 차 탐내하더라고.
<laughs> 좋은 냄새. 예. 아, 음.
진짜로. 자, 이게 봐봐. 우리 형님도 좋아하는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후측방도 나와.
어, 오! 오, 예.
신기하지? <laughs> 그리고 이거 봐봐.
우와.
디스플레이도 너무 크고, 야, 뭐니 뭐니 해도 연식이 좋고 하다 보니까 실내가 약간 과장 못해서 신차급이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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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 여기도 너무 멋있어요.
아, 공기청정기도 있으면 너 입냄새 나니까 이거 청정기 <laughs> 돌아가는 거 봐봐.
와. 어, 어, 야. 와. 와, 너무 좋다.
야, 저 차 상태 너무 좋다. 우리 고피디가 타고 싶어하는 차 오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어. 어, 아, 빨리 보고 싶다.
아? 어, 알았어.
응. <laughs> 오케이, 가시죠.
함께 가시죠.
영상 보러 왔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고 가야지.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와,
와, 그 패밀리카를 또 가지고 나왔네요.
맞아요.
어, 이 차량 저희 검수도 할 때, 어, 엔진 소리 짱짱하죠.
요새
미션 죽이죠. 외관 상태 깔끔하죠. 아,
맞아요. 진짜로 오늘 준비한 차량은 아빠들의 로망이라고 하는 음.
응, 응,
자, 카니발 사 세대를 가지고 나왔고요.
응,
이 차량 저희가 검수를 하면서 음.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음. 하체 상태면 하체 상태. 음. 야, 차가 음. 너무 완벽해. 진짜로 비대면 판매를 해도 정말 자신 있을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어, 네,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음. 가격이 저렴한 이유가 있겠죠?
응, 네,
자, 사고 없습니다.
오, 네,
와, 그 대신에 주행거리는 조금 있어요.
아,
그만큼 음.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했고요.
네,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음. 정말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네. 저희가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네.
자, 이 차량 스펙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고된 음. 카니발 사 세대 디젤 모델이고요.
오.
네. 구인승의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을 준비를 했어요.
아.
그냥 노블레스가 아니에요. 음. 삼백십오만 원이라는 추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아, 어쩐지, 어, 옵션이 빡빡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죠. 우리 형님들 제일 좋아하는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 있어요.
어.
자, 모니터링 팩이 빠져 있으면 뭔가 안고 없는 뭐 찐빵이라고 해야 될까?
네.
뭔가 허전해.
네.
자, 이렇게 후측방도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모니터도 나와야 되고 또 차가 크잖아요.
응. 맞아요. 네.
그러니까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또 거기에다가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죠. 음. 그 다음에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까지 적용이 돼 있어서 자, 노블레스 등급이지만 음. 약간 시그니처급 같은 느낌을 주고 있는 음.
어.
사 세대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음. 야, 앞서 우리가 검수를 하면서 음. 정말로 이 차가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진짜로 주행거리를 무색하게 할 만큼 음.
어, 맞아요. 어.
외관 상태면 외관 상태, 실내 상태면 실내 상태, 음. 엔진 상태면 <laughs> 미션 상태. 이거 또 두 번 반복을 했는데 그만큼 강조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네.
음, 음. 비대면 판매 무조건 자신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맞아요. 강력 추천드려요, 진짜로요. 와.
진짜 주행거리 이 정도인데 차 상태 이 정도인 차는 응.
어.
아마 중고차 시장에서 보기 힘들 정도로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매물이고요. 응. 빠르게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요. 깨끗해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
어, 깔끔해요. 없어도 깔끔하고.
예.
와.
그 돌팀 현상? 돌팀 현상이라고 하기도 좀 음. 미안할 정도로 모래 튀는 적 몇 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썬팅 상태도 훌륭합니다. 음. 자, 후드 부분 왜 이렇게 깨끗하지?
그죠? 약간의 뭐 사용감 빼고는 어, 깔끔해요.
아, 광빨도 살아 있습니다.
어.
연식 이십일 년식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음.
음.
상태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뭐 주행거리는 좀 있지만 본닛 부분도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음.
색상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어, 맞아요.
색상 음. 무슨 색상인지 알아요? 정식 명칭이?
정식 명칭?
네.
어, 무슨 색상일까요?
<laughs> 아스트라 블루 색상인데 이렇게 빛이 없으면 약간 거무스름한 블루 색상을 띄우다가 밝을 때는 음.
아, 맞아요. 음.
또 코발트 블루 같은 색상을 음. 비추는데 저는 흰색, 검정색보다도 오히려 이런 색상, 제가 아시죠?
음.
제 기호도 약간 파랑파랑한 색깔.
어, 맞다! 나 제기어 생각했다.
<laughs> 맞아요.
<laughs> 팀장님 제기어 생각했다.
저는 왜 이렇게 파랑파랑 이런 색깔들이 너무 이쁘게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음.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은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돼 있고요.
네.
또 가시거리가 가장 좋은, 음. 시인성이 가장 좋은 음. 반짝반짝이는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음.
헤드램프 상태도요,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반대쪽은 어때요?
어, 반짝 또 연식이 있다 보니까 어, 깔끔해요.
연식이 있다 보니까 약간 오해의 소지가 있는데?
어. 어, 아, 그래요? 어, 그냥 깔끔해요.
<laughs> 연식이 좋으니까.
어, 연식이 좋으니까 깔끔해요.
<laughs> 맞아요.
네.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around view 장착되어 있고요.
응.
음. 전방 센서, 음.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음. 범퍼 하단 부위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전면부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끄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함께 보러 가시죠. 함께 보러 가시죠.
함께 가시죠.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 운전석 측면부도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너무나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또 지나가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휀다 부분요, 그냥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휠은 십팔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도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휠도 잘 관리를 해주셨어요. 그리고 전차주님이 그냥 타이어를 쓰신 게 아니라 던롭 타이어를 또 장착을 하셨어요. 이십삼 년 십칠 주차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비싼 타이어 장착하시는 분들이 대충 보면은 자, 차량을 애지중지 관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자, 그만큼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자, 이렇게 좋은 타이어를 장착을 해 놓으셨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장착도 잘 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이요, 와우, 문콕도 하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 역시 와우, 진짜로 문콕 하나 보여지지 않고요. 자, 쿼터까지 따봉. 와우, 이렇게 외판 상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신다? 야, 이 정말로 정말로 <laughs> 진짜 애지중지 타셨구나 라는 느낌이 들고, 진짜로 십오만 칠천 킬로미터인데 문콕이 하나도 없다니까요. 그만큼 정말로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뒷타이어 tread는 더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뒷타이어는 더 많이 남아 있었겠죠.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앞뒤 교환 한번 해주시면 딱 좋을 타이밍이지 싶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휠 상태는 모서리 부분에 주차 흠집 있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훌륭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슬라이딩 도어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세요. 안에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화사하고 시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썬팅 상태마저도 훌륭하게, 외판 상태도 훌륭하게. 자, 그러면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이천이십일 년형 카니발 사 세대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 상태도요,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관리해진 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테일 램프 상태요, 와우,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너무나도 이쁘게 잘 관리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 테일 램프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엘이디로 싹 들어가 있잖아요.
어, 따봉입니다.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센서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에서도요, 외판 부위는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이 없어요. 약간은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동 테일게이트 이음 없이 아주 스무스하게 잘 열리는 거 보여주시고, 너 왜 거기가 있냐.
네, 와.
야, 야, 시트 너무 이쁘지 않아요? 자, 시트 상태 너무 좋고요. 자, 구인승 모델이라서 안에 사 열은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요걸 펴가지고 거의 쓰시는 분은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저희 보여드리긴 해야겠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거의 보시면 사용감이 없습니다.
와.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역시 브라운 시트가 이쁘긴 합니다. 자, 트렁크 공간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지만 약 이거 설명해야지, 설명해야지.
아. <laughs> 어, 너무 편안해서.
아, 너가 이렇게 마주친 사람들 내가 이렇게 한 대 때리면 우리 구독자들이 욕한다고 왜 이렇게 괴롭히냐고. 내가 괴롭힘 당하는 건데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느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쪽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좋죠?
어, 너무 좋아요.
자, 아, 너무 좋다 진짜.
와. 와, 시트가 이렇게도 눕혀지네요?
맞아요.
와.
몰랐어요?
네, 몰랐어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타이어 tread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약간은 그냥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영상에는 나올지 모르겠는데요. 살짝의 흠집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도 깨끗해요. 그냥 약간의, 아, 이걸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되나? 그냥 볼펜으로 하나 톡톡 찍은 만큼의 딱딱 찍혔어? 할 정도의, 아, 진짜 미세한 흠집 하나 있고요. 그 부분 빼놓고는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를 하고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도 깨끗해요. 야, 자, 뒷도어 쪽도 너무 깨끗한데요. 커터까지 따봉. 야, 제가 봤을 때는 이분 거의 개인 주차장이 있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외관 상태는 백 점 만점에 한 구십오 점 이상 주고 싶을 정도로 진짜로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외판 상태, 실내 상태 너무 훌륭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휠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냥 약간 사용감 정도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이렇게 잘 탔다고? 와, 정말로 진짜로 엔진, 제가 엔진 상태랑 미션 상태도 너무 훌륭해요. 하체 잡음도 하나도 없고요. 저희가 미리 다 주행도 해보고 성능 검사도 받아보고 다 하잖아요. 또 여기에서 저희가 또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비장한데 표정이. <laughs> 나와, 나와, 이제 빨리 나와.
<laughs> 어, 아, 이러면 꼭 뭔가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비장하다 그러니까. 아.
자, 첫째 장 보셨는데요. 이 차량, 자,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다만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법인에서 탔던 이력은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거의 일 인 신조로 봐주시면 돼요. 혼자서 운행하셨기 때문에 요 정도로 관리 상태가 나오는 거니까요. 이건 제 내피셜입니다. 하지만 차 상태는 끝내준다. 자, 주행거리는 숫자에 불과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가격까지 보시면 만족하실 만한 금액이 나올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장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장 부탁드립니다.
네. 음.
자, 두 번째 장 보시면은 이 차량 엔진 미션 주유 부품에서 미세누유 없는 올량호 차량입니다. 올량호 차량. 야, 그만큼 상태가 너무 좋아요.
어. 맞아요.
진짜 만족하실 거라 생각하고요. 자, 이제 실내로 이동해서 어떤 옵션이 있고 실내 상태 어떤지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예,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 너무 이쁘죠? 자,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돼 있어서 야, 너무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고요. 시트 상태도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야, 시트 상태도 따봉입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 와, 이 천장이라든지 담배 냄새 전혀 안 나고 있고요. 천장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어요. 이쪽에 보시게 되면 이게 뭐지? 아, 선글라스 걸이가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시면은 후석 대화 모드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누르고 대화하면 돼요. 차랑. <laughs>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공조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당연히 후석에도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walk-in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walk-in, 그리고 뒤쪽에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이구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 볼트 시거잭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야, 시트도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 이 바닥도 봐봐요. 너무 깨끗하죠? 자, 이 삼 열에 탑승해도 어, 삼 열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시는 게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일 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떠드니까 자꾸 대답을 하네요. 자, 함께 가시죠. 오, 이 열 도어에 이렇게 보세요. 보이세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앞쪽에 보시게 되면 우리 형님들 좋아하는 후측방 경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보시면 제 뒷문은 닫고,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썬팅 상태도 너무 훌륭하죠. 썬팅 상태도 와우, 따봉. 자, 전동 사이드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윈도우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열 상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 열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일 열 시트 상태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일 열 시트 상태도요, 오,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줬어요. 그냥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동 시트 상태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요추 받침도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게 되면 차체 자세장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차선 이탈, 그리고 밑에 쪽에는 전동 테일게이트와 auto sliding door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과 그 다음 auto sliding door 버튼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야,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 말씀드릴게요. 보조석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보조석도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탑승하시죠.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우, 실내 상태 너무 훌륭해요. 진짜로 너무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대시보드 상태 보여줘 보세요. 너무 깨끗하죠. 자, 진짜로 주행거리가 무색할 만큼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뭐니 뭐니 해도 요 디지털 계기판 너무 이쁘잖아요. 계기판 먼저 보여드려 볼까요? 자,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어요. 하지만 경고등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오만 칠천육백삼십이 킬로미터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모니터링 팩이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 좋아하게 모니터링으로 후측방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모드 설정 버튼 한번 눌러볼까요? 주행 모드 설정 누르면 이렇게 계기판이 너무 이쁘게 변해요. 이렇게. 야, 너무 세련되지 않았어요? <laughs> 재밌네. <laughs> 자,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paddle shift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다 가능합니다. 핸들도 너무 이쁘장하게 잘생긴 것 같아요. 자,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냥 크루즈 컨트롤이 아니죠. 자, 반자율 주행이 가능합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 유지 및 이게 차선 이탈이 안 되도록 이렇게 핸들도 잡아주고요. 아주 영리한 우리 형님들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멋진 드라이브 와이즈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안쪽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또 그리고 유보까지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유보 적용되어 있으면 이제 우리 형님 누나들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먼저 탑승하시기 전에 또 시동을 먼저 걸 수가 있어가지고 공조장치를 조작을 합니다. 자, 여름철에는 시원하게, 그리고 겨울철에는 따뜻하게, 요즘처럼 추울 때는 어, 히터 틀어놓으면은 우리 가족들이 탑승하기 전에 미리 이제 차 안에 환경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쾌적하게, 또 탔을 때 추운데 어, 타면은 차 안에 따고 따뜻하면 좋잖아요. 그렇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우리 형님들보다는 누님들이 선호하는 옵션 유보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십이 점 삼 인치 큼지막한 내비게이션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자 보조 들어가 보시게 되면 타로 안전 들어가 있죠. 전방 안전 들어가 있죠. 후측방 안전 들어가 있죠. 와우, 따봉. 자, 애기들 하차할 때도 좋은 점이 뭐냐면 딱 뒤에 차가 오면은 알아서 문을 채, 제어를 해줘요. 하차 중 후측방 차량과 충돌 위험 시 경고에 도어 제어로 안전하게 하차하도록, 이런 안전과 편의성이 너무나도 좋은 카니발 사 세대 모델이고요. 자, 바깥쪽으로 나가서 보시게 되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도 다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아 커넥티드도 연결이 돼 있고요. 밑에 쪽으로 보시게 되면 미디어 장치 조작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아래쪽으로는 공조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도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히터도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공기 청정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유에스비 충전 단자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유에스비 포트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이얼 기어 노브가 적용이 돼 있고요. Around view 들어가 있잖아요. Around view. 오, 자, 화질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키도 두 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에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 보조석까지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밑에 쪽으로 내리면 통풍 시트까지 다 가능합니다. 자, 날씨가 추우니까 어, 열선 시트 켜놔야 돼. 추워, 추워. <laughs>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전방 센서, 그다음에 around 모니터, auto and stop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armrest 공간도 아주 큼지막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실내 상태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나가서 가격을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오, 빼먹었다. 투 채널 블랙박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로 함께 가시죠. 와우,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어요.
와우. 어, 맞아요.
가격, 어, 맞아요. 근데 진짜로 가격 오픈하기 전에 와, 차 상태 진짜 끝장나요.
어, 어. 음. 봤죠, 봤죠. 어, 실내, 어, 깔끔하죠.
네. 어, 실내 그냥 막 솔직히 말해서 약간의 사용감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음,
정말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는 너무 훌륭한 차량이다 라는 느낌을 팍팍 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음, 음,
음. 간단하게 스펙 먼저 설명을 드리고, 자, 가격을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형이고요.
음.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출고된 음. 카니발 사 세대 구 인승 디젤 모델이고요.
오.
음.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음.
무려 추가 옵션이 삼백십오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모니터링 팩 들어가 있고요.
음.
드라이브 와이즈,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 유보 내비게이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옵션도 딱! 딱 알맞게 들어가 있어요.
맞아요.
와, 그만큼 실내 너무 이쁘죠. 모니터링 팩이 들어가 있으면 또 around view까지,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와우.
맞아요.
그리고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적용이 돼 있습니다. 음. 자, 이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금액은
이천오백사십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원더풀?
어, 따봉.
어, 어, 따봉.
와, 한마디로 진짜로.
어,
야, 진짜로 뭐 솔직히 이 차량 저렴하게 준비를 했어요.
네.
그만큼 주행거리도 있습니다. 음. 하지만 주행거리를 무색하게 할 만큼의 차량 상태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고요.
음, 네. 맞아요.
차 상태는 음. 정말로 끝내줍니다.
네.
자, 이 차량 한번 보고 싶다, 한번 구경해보고 싶다, 한번 몰아보고 싶다, 저놈들이 하는 말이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한번 확인해보고 싶다 하시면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우리 넘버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이 차량은 제가 비대면, 비대면, 음.
아, 그죠?
비대면 판매하는 것도 음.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입니다.
아, 차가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말이 길어요?
<laughs> 빨리 끝내려고.
<laughs>
근데 난 배고파 지금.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배고파. <laughs>